네, 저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역사의 현장, 남한산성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남한산성의 역사 탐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손꼽히는 단풍 명소인 경기 광주시 남한산성면 산성리의 남한산성은 화려한 단풍과 등산로, 성곽이 조화를 이뤄 가을 산행을 즐기기 적절한 곳입니다. 이곳에는 우리가 기억해야 할 역사가 담겨 있습니다. 2017년 개봉한 영화 남한산성을 통해 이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그 배경이 바로 이곳, 남한산성입니다. 본래 남한산성은 신라 문무왕 12년에 토성으로 축성됐습니다. 조선 광해군 13년에 석성으로 개축했고 인조 4년에 지금의 형태를 갖추게 된 것입니다. 남한산성은 백제에서 조선시대까지 국방의 보루 역할을 한 요충지였습니다. 조선 인조 14년 병자호란 당시 청나라가 침략하자 왕은 이곳으로 피신해 47일 동안 항전한 가슴 아픈 역사를 지니기도 했습니다. 남한산성을 대표하는 역사적 상징인 행궁은 임금이 도성 밖으로 거둥할 때 임시로 머물던 곳입니다. 인조 2년 7월에 착공해 인조 4년 11월에 완공됐습니다. 다른 행궁들과 달리 유일하게 종묘와 사직을 갖춘 덕분인지 이후에도 영조, 정조, 철종, 고종 등이 여주, 이천 등지로 조상의 능을 참배하러 가는 길에 이곳에 머물렀습니다. 유사시에는 임시수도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행궁은 1909년까지 잘 보존되다가 일제강점기에 훼손됐습니다. 1919년 행궁에 있던 좌승당을 경안리로 옮겨 경찰서로 사용했다가 복원 사업을 진행했고 2007년 6월 8일 사적 제480호로 지정됐습니다. 네, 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은 남한산성의 권해룡 문화해설사님 모시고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해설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남한산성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예.
먼저 남한산성의 유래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그 남한산성은 남한산에 쌓은 성곽이 있기 때문에 남한산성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근데 이제 남한산성은 역사가 굉장히 오래 돼서 옛날부터 이게 많은 사람이 찾고 그런 알려진 그런 산성이고, 더군다나 그 남한산성 2014년에 세계유산에 등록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뿐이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에서 이렇게 관심 갖고 찾아오는 그런 역사적인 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남한산성 안에서의 그런 역사적인 사건들도 굉장히 많을 텐데 한번 몇 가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그 남한산성은 일단은 그 역사가 깁니다. 이 남한산성으로 그 최초에 세워진 것은 통일신라 문무왕 12년, 그러니까 서기 672년에 주장성을 쌓았다는 그런 기록이 있는데, 그것은 신라가 당나라하고 연합해서 고구려 백제를 멸망시켰잖아요. 근데 그 당나라가 마음을 바꿔서 신라까지 이렇게 차지하려고 그러니까 거기에서 신라하고 일전을 불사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성을 쌓았어요. 이제 그것뿐이 아니라 고려 때는 몽고가 우리나라 쳐들어왔었는데 그 몽고군을 갖다가 광주 부사 이세화라고 하는 분이 물리쳤다는 그 기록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근이라고 하면 병자호란 때 청나라가 우리나라를 쳐들어왔을 때 우리 조선의 인조 임금이 이 남한산성에 들어오셔가지고 47일 동안 항전했던 역사의 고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이 남한산성 안에 있는 문화재도 이제 몇 군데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문화재들이 있나요?
예, 남한산성은 그 열린 박물관이라고 이야기할 정도 많은 문화재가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특히 경기도 유형문화재 1호부터 6호까지 있는데요. 예, 그 중에 그 1호에 해당되는 것이 수어장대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 장대라고 하는 것은 장수들이 그 부하 장졸들을 갖다가 지휘하는 그 지휘소인데, 그게 원래는 동서남북에 다 있었는데 지금은 하나만 남아있거든요. 수어장대. 이게 원래 거기는 서쪽에 있는 그 장대인데, 그래서 원래는 서장대라고 했던 것을 영조 때 2층으로 올리고 수어장대라고 이렇게 했던 것이, 남한산성에 오는 분들은 수어장대를 찾아와서 그 옛날 병자호란이나 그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애썼던 그런 그 선열들의 정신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장대, 그것도 하나 소개해 드릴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제2호에 해당되는 것이 이 한강 유역은 원래 그 백제 땅이거든요. 백제의 시조 온조왕의 그 신주를 모시는 숭렬전이라고 하는 그 사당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남한산성이 백제의 옛 터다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중요한 시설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여기가 전쟁터이기 때문에 전쟁에 관련된 문화재도 있습니다. 그 중에 그 연모관, 그 다음에 층계정, 뭐 이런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남한산성 하면은 옛 그 선현들이 이 조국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바친 그런 그 선비들의 정신이 잠들어 있는 곳이 있는데, 그 현절사라고 하는 그 사당이 있습니다. 여기는 삼학사라고 하는 홍익한 윤지 오달제 이 세 분의 그 충정을 기리기 위한 사당인데, 여기에 김상헌, 정원 이렇게 해서 요즘은 다섯 그 선현들을 모시는 그 사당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한산성 군사적으로 또는 그 선비의 투철한 그 애국 애족을 지키는 이런 그 문화재가 많이 있는 그런 산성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남한산성을 찾는 시민분들께 남한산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홍보 한 말씀 해주세요.
홍보요. 예, 그 남한산성 우선 그 사철 아름답거든요. 지금 주변에 보이는 그 단풍철이어서 단풍이 곱게 물들어 있는데, 이 그 여름에는 이게 신록이 우거져서 그 녹음이 우거져서 좋지만, 가을이면 단풍, 겨울이면 눈이 하얗게 쌓인 솔숲, 소나무숲, 이런 곳이 그 유명한데, 특히 그 소나무 숲은 수도권에서 여기가 유일한 소나무 군락지가 있습니다. 근데 이곳은 그 나무가 일제 때 금림조약을 수립해서 이 성안에 있는 독지가 석동균 이영래라고 하는 분이 심어가지고 기른 그 역사의 하나의 그 자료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여기 그 남한산성에는 그 휴일이나 이런 때 되면 수많은 사람이 마치 그 시장 속을 연상시킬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오는데, 그분들이 대부분은 그 소나무에서 내뿜는 그 피톤치드, 소나무 향기, 솔바람 소리 이런 것을 듣기 위해서 많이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여기는 어디를 가든지 다 아름답고 예쁘기 때문에 남한산성에 많이 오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해설사님.
예, 고맙습니다. 산성의 정문, 토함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죠. 예. 안에는 정자.
남문인 지화문은 산성 내 4대문 가운데 가장 크고 웅장합니다. 성문 앞에 350년이 된 느티나무가 있는데 이는 산성의 역사를 대신 나타냅니다. 성벽을 따라 조성된 산책로는 남문을 시작으로 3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수어장대는 지휘관이 군사를 지휘하던 곳으로 남문 입구에서 오른쪽 성벽길을 따라 약 1.1km를 걸으면 만날 수 있습니다. 본래 남한산성에는 5개 장대가 있었는데 수어장대는 현존하는 건물로 특히 이곳에선 탁 트인 전경과 서울 시내 잠실까지 한눈에 내려다볼 수 있어 웅장함과 화려함을 동반합니다. 남한산성 성곽의 길이는 12km로 총 5개의 등산로가 있으며 특히 1코스는 남한산성 성곽의 아름다움을 가장 잘 보여줍니다. 산성 종로 로터리를 출발해서 북문과 서문을 거쳐 남문으로 내려오는 길은 비교적 평탄해 산행을 즐기기 제격입니다. 특히 가을에는 노랗게 물든 은행잎과 서문에서 수어장대로 향하는 길은 성벽 너머의 풍경이 장관입니다. 알록달록한 단풍 속으로 빨려드는 성곽을 좇다 보면 어느새 가을 정취에 흠뻑 빠집니다. 남한산성 문화관광해설은 신청일 기준 일주일 전까지 희망 관광지와 시간을 시청 홈페이지나 시 관광과로 전화 예약하면 되고 5명 이상의 그룹을 이뤄야 신청 가능합니다. 남한산성은 광주, 하남, 성남시와 접한 곳에 위치해 있으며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8호선 산성역에서 9번, 52번 버스를 타고 산성 로터리에서 하차하면 돼 대중교통도 편리하고 출출한 속을 달래줄 향토 음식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의 뉴스였습니다.